학창 시절에 따를 많이, 많이 당했습니다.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 시작됐는데 가장 상처에 남는 거는 아무래도 대놓고 그냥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더 부탁드릴게요.
대전에 살고 있는 2006년생 코리안 마이콜, 본명 박종호라고 합니다.
마이콜 선수 되게 요즘에 핫하고 괴롭힘을 극복하신 걸로 유명하시잖아요. 저희도 그렇고 팬들도 그렇고 마이콜 선수 되게 디테일적으로 좀 깊숙하게 어렸을 때 학창 시절이나 가정환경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실례가 안 된다면 말해줄 수 있나요?
내가 일단은 혼혈입니다. 다문화 가정이고 베트남 혼혈인데 학창 시절에 이걸로 이제 좀 놀림을 받기도 하고 딸을 많이, 많이 당했습니다. 초5 때부터 6까지 딸을 좀 당하다가 중1 때 사라진 케이스인데,
그러면 어릴 때 다문화 가정에서 자라셨잖아요. 가정 환경이라든지 이런 걸 좀 디테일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내가 이제 베트남 혼혈로 태어났는데 제가 학교를 다닐 때 이걸로 놀림을 받고 학교에서 왕따를 많이 당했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왕따를 당하셨나요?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 시작되는데 짝꿍이 되면 책상을 일부러 떨어뜨리고 울거나 하는 아이도 있었고, 피구 같은 거 하면은 제가 공 같은 거 잡으면은 1대1 상황이어도 제가 공을 던지면은 그 공을 줍지 않고 수비로 넘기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가장 상처에 남는 기억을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가장 상처에 남는 거는 아무래도 대놓고 그냥 저랑 짝꿍 됐는데 옆자리에서 울고 있는 애가 가장 좀 마음이 많이 걸렸었습니다.
괴롭힌 분들 중에 마이콜 선수를 찾아가서 사과하신 분들이 계신가요?
남자애들은 많이 사과를 했습니다. 그때 철이 없었다, 미안하다 하면서 화해하고 이제 놀고 하는 애들이 있습니다.
어렸을 때 이제 다문화 가정에 자라셨잖아요.
네,
학부모 회의라든지 이런 데서 부모님이 한 번씩 오시잖아요.
그렇죠.
그럴 때도 이제 여학생들이나 뭐 학생들이 마이콜 선수한테 따밤을 시켰었는지 저도 좀 궁금하거든요.
그때 당시 부모님들이 바쁘셔가지고 학부모 참여는 못 하셨는데 다른 학부모이셨을 때 다문화라고 놀리던 게 있었어요. 그때 당시 저도 성숙하지 못했고 아직 어린 나이여서 그게 창피하고 해서 그냥 부끄러웠습니다. 그런 게 부끄러웠지만 지금은 저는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다문화인 게 자랑스럽습니다. 저는.
마이콜 선수 어렸을 때 다문화 환경 가정에서 자라셨잖아요. 아무래도 부모님들이 문화 차이나 이런 환경 때문에 살짝 의견 트러블이나 이런 게 좀 많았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런 과정을 좀 더 디테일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저희 엄마께서 베트남 분이신데 한국에 적응하는 걸 좀 힘들어하셨습니다. 한국의 문화라든가 단어라든가 그런 걸 적응하시는데 좀 힘들어하셨고, 예를 들어 모르는 문장이라든가 그런 게 좀 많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그런 거 알려줄 때도 있었는데 그때 좀 그런 게 부끄러웠습니다. 나도 어린데 아직 나도 배워야 하는데 내가 알려주고 있으니까 그런 게 창피했었습니다. 어렸을 때. 지금 생각하면 오히려 그때 어렸을 때 제가 그 행동을 했던 게 창피하죠. 지금 그때도 똑같은 엄마인데 다른 사람이랑 다를 거 없는 엄마인데 그런 행동을 했다는 것 자체가 많이 창피했었습니다.
알겠습니다. 마이콜 선수 가정에서라든지 학교에서라든지 이렇게 따뜻함을 좀 받지 못했잖아요. 마이콜 선수 어떻게 극복하셨는지 디테일하게 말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그때 담임 선생님이 했던 말이 좀 기억에 남았는데, 담임 선생님이 그때 위로를 좀 많이 해줬습니다. 담임 선생님도 할 수 있는 일이 몇 없었고 여자애들이 대부분이 그러니까 선생님도 혼내기도 하고 그러지 말아라고 했는데도 계속 그러니까 선생님은 저한테 많이 미안해 하셨습니다. 어떻게 뭐 해줄 수가 없으니까 미안해 하셨는데 지금 생각하면 너무 감사드립니다.
혹시 그 은사님 성함을 기억하시나요?
담임 선생님이랑 연락을 안 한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지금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러면 그 선생님께 한마디 영상님 구한 저입니다. 그래가지고 영상 편지 한 번만, 정말 좋으신 선생님 같아요.
네.
한번 말해줄 수 있나요?
5학년 4반이었던 담임 선생님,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그때 당시 너무 감사했습니다. 선생님도 많이 저한테 미안해 하셨던 것 같은데 저는 위로해 주셨던 걸로도 충분히 만족하고 감사드리고 그만큼 위로됐던 것도 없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그래서 너무 미안해 안 하셔도 저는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마이콜 선수 운동으로 극복하셨잖아요.
네.
그런 가정환경에서나 학교 생활에서나 괴롭힘 받지 못하고 정말 힘든 상황에서 어떻게 운동으로 극복하셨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거든요.
제가 초5 때 합기도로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초5 때부터 이 합기도를 다니면서 사회에 대해 배웠고 거기에서 사람들을 많이 만나면서 저를 성숙하게 만들어줬던 걸로 생각합니다.
그러면 마이콜 선수처럼 다문화 가정에서 이렇게 외면받고 소외당하고 괴롭힘 당하는 학생들이 있을 텐데 그 학생들한테 응원의 한마디 해줄 수 있나요?
다문화라고 창피할 생각 없는 게 어차피 엄마입니다. 저희를 사랑으로 키워주시는 엄마이시고 전혀 창피할 필요 없습니다. 놀리는 사람들이 창피한 겁니다. 저희는 똑같은 사랑을 받고 있고 똑같은 가정에서 살고 있습니다. 문화의 차이만 있을 뿐 저희는 전혀 다른 사람이 아닙니다. 같은 사람입니다.
저는 일단 챔피언을 목표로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계속해서 올라갈 것이고 멈추지 않고 계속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현재 목표는 입니다. 언젠가는 꺾겠습니다. 1라운드 안에 끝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